병원 복도 끝 냉장고처럼 차가운 문이 닫히는 소리가 들립니다. 그 순간 가족들의 눈에서는 눈물이 터지고 누군가는 떨리는 손으로 장례식장 예약 전화를 걸죠. 그렇게 이별의 순간은 너무도 빠르게 절차로 바뀝니다. 그런데 문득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지금 우리가 하는 이 모든 일들 과연 누구를 위한 걸까? 요즘 대부분의 장례는 비슷합니다. 하얀 천, 검은 양복, 그리고 수십 번 반복되는 인사와 절. 마치 누군가의 마지막 길이라기보단 사회적 의식을 치르는 의무처럼 느껴지죠. 눈물은 흘리지만 정작 마음속엔 실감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슬퍼하기보다 예를 갖춰야 한다는 부담에 묶여 있기 때문이에요. 저도 그랬습니다. 가장 가까운 사람을 떠나보내던 날 울고 싶었지만 손님을 맞이하느라 정신이 없었습니다. 식사는 하셨나요? 멀리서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입으로는 감사의 말을 반복했지만 마음은 아무것도 느끼지 못했죠. 그날 밤 홀로 빈 영정사진 앞에 앉았을 때 문득 깨달았습니다. 정작 작별을 해야 할 사람은 고인이 아니라 나 자신이었구나. 우리는 언제부터인가 장례를 고인을 위한 시간이라기보다 사람들의 시선을 의식하는 행사로 만들어버렸습니다. 예의를 지키는 건 아름답지만 그 예의가 진심을 가리게 될 때 그건 더 이상 추모가 아니라 연극이 되어버립니다. 이제는 질문을 바꿔야 할 때입니다. 우리가 보내는 이별은 진짜 진심일까? 누군가의 마지막 길에 서 있을 때 우리가 해야 할 건 잘 차려진 의식이 아니라 그 사람의 삶을 기억하는 한 문장일지도 모릅니다. 오늘은 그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의식보다 마음이 중심이 되는, 형식보다 진심이 남는 그런 새로운 이별의 방식에 대해요. 우리가 장례식을 떠올리면 가장 먼저 생각나는 장면이 있습니다. 검은 정장, 꽃으로 가득한 화환, 끝없이 이어지는 인사와 절. 하지만 그 풍경을 조금만 멀리서 바라보면 묘한 이질감이 듭니다. 정작 떠난 이를 향한 마음보다 남은 사람들끼리의 관계 정리가 중심이 되어버린 것처럼 느껴지죠. 누군가의 마지막 길에 서 있으면서도 우리는 늘 주변을 살핍니다. 누가 왔는지, 몇 명이 참석했는지, 화환은 몇 개나 도착했는지, 심지어 조문객의 수가 많으면 그 집안 참 대단하다는 말까지 나옵니다. 그런 말을 들으면 상주는 잠시 위로받는 듯하지만 그 위로가 마음의 빈자리를 채워주진 못하죠. 슬픔을 나눠야 하는 자리에 숫자와 체면이 들어서면 진심은 자연스럽게 밀려납니다. 누구는 명함을 돌리고 누구는 눈치껏 잠깐 머물다 떠납니다.
그 사이 정작 주인공이 되어야 할 고인은 조용히 사진 속에서만 미소를 짓고 있습니다. 우리가 오랜 세월 동안 예의라 부르던 많은 것들이 사실은 습관에 불과했는지도 모릅니다. 한 노신사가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사람이 떠난 자리에 남는 건 음식 냄새와 인사말 뿐이었다. 그의 말 속에는 씁쓸한 진실이 숨어 있습니다. 우리가 장례식을 치르며 지켜야 한다고 믿는 그 수많은 절차들, 과연 고인이 정말 바라던 걸까요? 아니면 남들이 하니까 나도 해야지라는 사회적 압박일 뿐일까요? 생각해보면 진정한 애도는 조용히 흐르는 눈물 한 줄이면 충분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여전히 3시간짜리 예배, 이틀간의 손님맞이, 밤새 이어지는 음식 준비 속에서 슬픔을 감정이 아니라 일정표로 바꿔버렸습니다. 울고 싶은 마음은 일정 때문에 미뤄지고 고인의 사진 앞에서는 미소를 지어야 예의 있는 사람처럼 보입니다. 이 모든 것이 당연한 절차처럼 굳어졌지만 그 안엔 누구의 마음도 담기지 않습니다. 이제는 물어야 합니다. 우리가 따르는 이 형식들은 정말 의미가 있을까? 혹시 우리는 예의를 지킨다는 명목으로 진심을 놓치고 있는 건 아닐까? 한 철학자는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죽음은 그 사람의 마지막 작품이다. 삶을 어떻게 마무리하느냐가 그 사람의 진짜 인생을 보여준다는 뜻이죠. 우리는 지금까지 화려한 장례식이 존경의 상징처럼 여겨졌지만 정작 세상은 그 반대의 길을 걸은 사람들에게 더 오래 기억을 줬습니다. 한 작곡가는 평생 수많은 무대 위에서 환호를 받았지만 마지막만큼은 아무도 모르게 떠나길 원했습니다. 그는 병상에 누워 내가 떠나면 가족만 불러 달라는 짧은 유언을 남겼죠. 그의 친구는 물었습니다. 그렇게 조용히 가면 사람들이 섭섭해하지 않겠어? 그는 미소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죽음 앞에서는 음악도 명성도 박수도 다 소용없어. 남는 건 함께했던 사람들의 마음뿐이지. 그의 장례는 작은 정원에서 치러졌고 그가 남긴 피아노 한 대와 작은 초 하나만이 공간을 채웠다고 합니다. 누군가 그 모습을 보고 이렇게 말했다죠. 마지막까지 그 사람의 음악 같았다. 또 다른 사람은 평생 타인을 돕던 사회복지사였습니다. 그녀는 세상을 떠나기 전 자신의 장례를 봉사로 대신해 달라고 부탁했습니다. 내게 화환을 보낼 돈이 있다면 쌀 한 포대를 기부해 주세요. 그 유언이 알려지자 전국 곳곳에서 이름 모를 기부가 이어졌고 그녀의 장례식장엔 꽃 대신 쌀자루가 쌓여갔습니다. 마지막 날 그녀의 가족은 그 쌀을 전부 지역 아동센터로 보냈죠. 사람들은 그때서야 깨달았습니다.
그녀의 삶과 죽음은 한 방향을 향하고 있었다는 것을 이런 이야기들을 들을 때마다 느낍니다. 진짜 품격은 장례식장의 크기로 결정되는 게 아닙니다. 누가 많이 왔는지가 아니라 떠난 이의 삶이 얼마나 많은 마음에 남았는지가 중요하죠. 그리고 그 남음은 언제나 조용하고 따뜻합니다. 우리는 종종 화려한 이별을 꿈꾸지만 정작 가장 아름다운 작별은 누구도 모르게, 그러나 모든 이의 마음속에 남는 이별일지도 모릅니다. 그건 슬픔의 축제가 아니라 감사의 고백이기 때문입니다. 요란한 음악도 화려한 조명도 없는 공간, 흰 국화 몇 송이와 초 한 자루만이 켜진 조용한 방 안에서 한 가족이 손을 맞잡고 있습니다. 누군가는 눈을 감고 누군가는 아무 말 없이 사진을 바라봅니다. 그들은 떠난 이를 위해 무언가를 하지 않습니다. 그저 함께 있어주는 것, 그것이 전부입니다. 이 단순한 시간이야말로 애도의 본질일지 모릅니다. 사람들은 종종 슬픔을 표현해야 한다고 생각하지만 진짜 슬픔은 말없이 스며드는 순간에 존재합니다. 어떤 이는 3시간짜리 의식보다 그저 고인의 손을 잡고 조용히 앉아있던 그 5분이 평생 잊히지 않는 작별이었다고 하죠. 한 할머니는 남편을 떠나보내며 일일장으로 장례를 치렀습니다. 오랜 세월 함께 했는데 이제는 길게 붙잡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그녀는 사람들을 불러 모으지 않았고 남편의 사진 앞에 손수 만든 된장국을 올려두었습니다. 향이 천천히 퍼지는 동안 그녀는 작은 목소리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젠 편히 쉬어요. 나는 잘 지낼게요. 그 장면을 지켜본 손녀가 말하더군요. 그때 처음으로 진짜 이별이 뭔지 알았어요. 슬픔은 사람마다 다릅니다. 누군가는 눈물로 보내고 누군가는 침묵으로 작별합니다. 그 방식엔 옳고 그름이 없습니다. 중요한 건 얼마나 화려했는가가 아니라 얼마나 진심이었는가죠. 요즘 젊은 세대는 이런 조용한 이별을 더 선호한다고 합니다. 큰 장례식보다 가족끼리 모여 따뜻한 추억을 나누는 시간을 택하죠. 사진 한 장을 두고 웃으며 대화하는 그 순간이 그 어떤 의식보다 깊은 애도가 되기도 합니다. 시간이 흐르고 나면 기억에 남는 건 절차가 아니라 그날의 냄새, 표정, 그리고 마음속의 온기입니다. 우리가 잊고 있던 건 애도는 보여주는 게 아니라 서로의 마음을 나누는 일이라는 사실입니다. 조용함 속에서도 진심은 전해지고 말없이 마주한 그 눈빛 속에 세상 어떤 위로보다 깊은 이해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해가 남은 사람들을 다시 살아가게 만드는 힘이 됩니다. 몇 해 전까지만 해도 장례식장은 늘 북적거렸습니다. 복도마다 화환이 줄지어 서 있었고 조문객이 끊이지 않았죠. 하지만 요즘은 어떨까요? 문을 열면 텅 빈 의자와 식지 않은 음식만이 남아 있습니다. 어느새 사람들의 발길이 그곳에서 멀어지고 있습니다. 한 장례업체 관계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예전엔 하루에 10팀 넘게 상을 차렸는데 지금은 절반도 안 됩니다. 와도 대부분 가족끼리 조용히 치르죠. 그 말은 단순한 현상이 아니라 시대의 신호입니다. 이유는 명확합니다. 첫째, 인구 고령화. 장례를 치를 세대가 늘어났지만 그 주변에 함께 울어줄 사람들은 줄어들고 있습니다. 둘째, 인간관계의 축소. 이웃과 친척의 거리는 멀어졌고 친구는 온라인 속 아이디로 바뀌었습니다. 셋째, 경제적 부담. 식사, 장소, 조문 예절 모든 것이 비용이 되면서 많은 가족이 조용한 장례를 선택하기 시작했습니다. 실제로 통계청 조사에 따르면 최근 10년 사이 장례식 조문객 수는 절반 이상 줄었습니다. 어떤 도시는 이미 가족장이 전체의 절반을 넘었다고 하죠. 예전엔 많이 와야 체면이 선다는 말이 통했지만 지금은 오히려 가족끼리만 조용히 하겠다는 말이 자연스러워졌습니다. 이 변화는 단순히 숫자의 문제가 아닙니다. 삶과 죽음을 대하는 태도 자체가 바뀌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한 사회가 성숙할수록 사람들은 외형보다 본질을 중시하게 됩니다. 이별의 의미를 의식이 아니라 관계의 기억으로 남기려는 거죠. 하지만 그 속엔 또 다른 씁쓸함도 있습니다. 사람이 떠나도 찾아올 이가 없다는 사실, 슬픔조차 나눌 사람이 줄어든다는 현실 말입니다. 우리가 만든 편리한 사회가 오히려 우리의 작별을 외롭게 만들고 있는 건 아닐까요? 우리가 아직 실감하지 못하고 있을 뿐 이별의 풍경은 이미 빠르게 변하고 있습니다. 지금처럼 장례식장이 조용해진 건 단지 유행이 아니라 시대의 방향이 바뀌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불과 10여 년 전만 해도 한 번의 장례에는 수백 명이 다녀갔습니다. 회사 동료, 동창, 이웃, 심지어 이름만 아는 사람들까지도 찾아왔죠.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그때 조문객이었던 사람들도 이제는 하나둘 떠나거나 거동이 불편해졌습니다. 남겨진 세대는 고령화 속에서 점점 더 홀로 이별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한 통계 보고서에서는 이런 문장을 남겼습니다. 이제 장례식은 사회적 행사에서 가족의 의식으로 옮겨가고 있다. 이는 단순한 형식의 변화가 아닙니다. 사람들이 관계의 폭을 좁히며 살아간 결과입니다. 직장 동료보다는 가족, 이웃보다는 온라인 커뮤니티가 중심이 된 사회에서 죽음의 소식은 더 이상 모두의 일이 아니게 되었습니다. 이런 변화를 가장 먼저 체감하는 건 60대 이후의 세대입니다. 부모님의 장례를 치르고 이제는 자기 세대의 마지막을 준비해야 하죠. 그들은 점점 더 간소하고 조용한 장례를 원합니다. 누구에게 폐 끼치고 싶지 않다. 이 말이 세대의 공통된 유언처럼 들립니다. 그런데 이 변화의 이면에는 또 다른 질문이 숨어 있습니다. 이렇게 조용한 이별이 늘어날수록 우리는 함께 슬퍼하는 법을 잃어가는 건 아닐까요? 누군가의 부재를 함께 느끼고 그 사람의 이야기를 나누던 시간마저 사라진다면 우리 사회의 온도는 조금 더 차가워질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지금이 중요한 시기입니다. 누군가의 마지막을 어떻게 기억하고 나의 마지막을 어떻게 준비할 것인가? 이 두 가지 질문이 곧 우리의 미래를 결정할 겁니다. 이건 멀리 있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 부모님의 세대, 그리고 곧 우리의 세대가 직면하게 될 현실이니까요. 변화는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이제는 그 변화를 피할 수 없다면 그 속에서 진심을 지키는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여러분이라면 자신의 마지막을 어떤 모습으로 남기고 싶으신가요? 이 질문은 단순히 장래의 방식이 아니라 내 삶을 어떻게 마무리할 것인가에 대한 물음입니다. 누군가는 그래도 사람은 체면이 있으니까 크게 해야지 라고 말하지만 이제는 많은 이들이 조용한 이별을 선택하고 있습니다. 그건 돈의 문제가 아니라 마음의 방향이 바뀌고 있다는 뜻이에요. 한 친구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나는 내 장례식이 시끄럽지 않았으면 좋겠어. 대신 나를 아는 몇 사람만 모여 내가 좋아하던 노래를 들으며 웃어줬으면 해. 그 말이 묘하게 오래 남았습니다. 이별의 순간에도 웃음을 남길 수 있다면 그건 얼마나 아름다운 마무리일까요? 하지만 또 한편으로 생각해보면 조용한 이별은 남겨진 사람들에게는 외로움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형식의 크기가 아니라 마음의 깊이입니다. 조문객이 많지 않아도 단 한 사람이라도 진심으로 기억해 준다면 그 이별은 결코 외롭지 않습니다. 혹시 여러분은 아직도 누가 올까를 먼저 떠올리시나요? 아니면 어떻게 기억될까를 생각하시나요? 이 두 가지 질문의 차이가 바로 우리가 만들어갈 새로운 장례 문화의 방향입니다. 인생은 모두에게 공평하게 끝이 찾아오지만 그 끝을 어떤 온도로 맞이하느냐는 전적으로 우리의 몫입니다.
거창한 꽃과 인파가 아니라 단 한 번의 진심 어린 작별이 삶을 가장 아름답게 닫는 방법이 될지도 모릅니다. 이제 여러분의 마음속엔 어떤 장면이 떠오르나요? 조용한 음악, 웃고 있는 가족, 그리고 따뜻한 기억 한 조각. 그것이 당신의 마지막 모습이라면 그건 이미 충분히 아름다운 이별입니다. 이제는 형식보다 마음이 중심이 되는 새로운 장례 문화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름하여 가족장 혹은 일일 추모식이라고 부르는 방식입니다. 조문객을 받지 않고 가족끼리 혹은 정말 가까운 지인 몇 명이 모여 고인의 삶을 조용히 되돌아보는 형태죠. 이 방식의 핵심은 단순합니다. 오래 하지 말고 깊게 하자. 의식의 시간은 줄이되 그 안의 감정은 더욱 진하게 담는 겁니다. 어떤 가족은 하루 동안 함께 밥을 지어 먹으며 그 사람과의 추억을 나누고 누군가는 고인이 좋아하던 노래를 틀어놓고 웃으며 대화를 이어갑니다. 그 하루가 끝날 때쯤 그들은 슬픔 대신 감사와 평화를 느꼈다고 말합니다. 물론 아직 많은 사람에게 이런 변화는 낯설 수 있습니다. 장례는 최소 3일 해야지. 손님이 적으면 체면이 서지 않는다. 그런 말들이 아직 남아있지만 이제 세상은 조금씩 다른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누구에게 보여주기 위한 시간이 아니라 진심으로 고인을 기억하는 시간이 되어가고 있죠. 이 새로운 형태의 이별이 주는 장점은 분명합니다. 첫째, 가족 간의 유대가 깊어집니다. 둘째, 비용과 부담이 줄어듭니다. 셋째, 남은 이들이 슬픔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게 됩니다. 그 과정 속에서 죽음은 더 이상 두려운 단어가 아니라 삶의 한 장면으로 받아들여지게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런 변화를 통해 고인이 주인공이 되는 장례가 가능해졌다는 겁니다. 떠난 이의 인생을 중심으로 꾸려지는 시간, 그 사람의 이야기와 사진, 목소리, 웃음이 흐르는 자리. 그것이 바로 진정한 작별의 의미 아닐까요? 결국 이별의 품격은 장례식장의 규모가 아니라 그 안에서 얼마나 진심을 나눴는가에 달려 있습니다. 가족장과 하루의 추모는 단순히 시간을 줄이는 일이 아니라 그 한순간을 영원으로 남기는 방법입니다. 이제는 묻고 싶습니다. 우리가 떠나는 순간 진짜로 남는 건 무엇일까요? 사진 속 미소일까요? 장례식장의 인파일까요? 아니면 서로의 마음속에 남은 짧은 대화 한 줄일까요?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쌓은 관계와 기억은 그 어떤 예식보다도 오래 남습니다. 누군가는 화려한 꽃으로 추모를 표현하지만 누군가는 마음속 조용한 기도로 고인을 떠올립니다.
형식은 다를지라도 그 중심엔 늘 하나의 마음이 있죠. 고마웠어요. 당신 덕분에 따뜻했어요. 이 짧은 문장이 남는다면 그 삶은 이미 완성된 것 아닐까요? 이제는 이별의 의미를 새롭게 써야 할 때입니다. 눈물의 행렬 대신 고인의 삶을 나누는 대화로, 형식적인 절 대신 추억을 곱게 감싸는 미소로, 장례식이 끝난 뒤에도 마음속에서 그 사람을 다시 만날 수 있다면 그건 진짜 작별이 아니라 또 다른 함께 있음일지도 모릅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조금은 무겁게 느껴졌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언젠가 반드시 맞이해야 할 그 순간을 조금 더 따뜻하게, 조금 더 인간답게 만들어갈 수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의미가 있지 않을까요? 영상이 끝나면 가족들과 한번 이야기해 보세요. 나는 내 마지막을 이렇게 맞이하고 싶어. 처음엔 어색하겠지만 그 대화 속에서 서로의 진심을 알게 되고 두려움은 조금씩 사라질 겁니다. 그건 어쩌면 남겨진 가족을 위한 가장 큰 배려일지도 모릅니다. 오늘의 마지막 문장입니다. 이별의 품격은 조문객의 숫자가 아니라 남겨진 마음의 온도로 완성됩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닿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으로 이야기의 온기를 함께 나눠주세요. 당신의 하루가 누군가의 기억 속에서도 따뜻하게 남기를 바랍니다.